자, 예비고 B반 친구들 오늘은 챕터 6 관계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59쪽 준비해주세요. 59쪽. 자, 첫 번째 관계대명사, 관계사의 역할과 종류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밑줄 주격부터 갑니다. 두 번째 문장 바로 들어갈게요. I met a woman, a woman 밑줄 긋고 who was majoring in information technology 괄호 해주세요. Was 밑에 was majoring 밑에 V 적습니다. 자, 주격 관계대명사 who 같은 경우는요. 뒤에 동사로 바로 시작하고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 되겠습니다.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 자, 그 다음 목적격 들어가겠습니다. 목적격은요. 자, Rachel is the woman who I want to marry에서 the woman 밑줄 긋습니다. 밑줄 부분은 선행사 되겠습니다. Who I want to marry 괄호하고요. marry 뒤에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The laptop 밑줄 긋습니다. 자, 그 노트북이 주어고요. 주어이면서 동시에 선행사. Which he bought yesterday 괄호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Which he bought yesterday에서 bought 뒤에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고요. 이 문장에서 주어는 the laptop S 저 끝에 has disappeared V 해줍니다. 다섯 번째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The dress 밑줄 긋습니다. The dress는 선행사고요. In which 세모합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무조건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그래서 I feel most comfortable. I 밑에 S, feel 밑에 V, comfortable 밑에 S, C 되겠습니다. 소유격 갈게요. 소유격. The guy 밑줄 그어봅니다. Whose name I can't remember 괄호합니다. 자, 내가 그의 이름을 기억할 수가 없어. Whose 뒤에는요, 관사가 없는 명사가 나옵니다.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에는요, 무관사 명사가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두 번째, this is a new backpack. The new backpack 밑줄 긋습니다. Of which 다음에 the를 하나 집어넣어 볼까요? Of which the brand is prestigious에서 of which the brand is prestigious에서 이거는 of which 다음에 완전한 문장, 관사 없는 명사가 나오는 걸 좀 기억해 주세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of which the 명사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관계대명사 what 밑줄 긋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 같은 경우는 플러스 불완전한 문장 적어주십시오. 관계대명사 what의 특징은요, 선행사 없음. 그 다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갑니다. 명사절을 이끕니다. 그 다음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첫 번째 문장부터 갈게요. What is encouraging 밑에 S, is 밑에 V, that the child is starting to change 밑에다가 SC.
격려하는 것이 아이가 어린이가 바뀌기 시작하도록 하는 것이다 뜻입니다. 그래서 what is encouraging이 주어인데요. 자, 주어 자리에 what이 들어가는 경우 선행사 없습니다. 그 다음 what 다음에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You should decide what is right for yourself에서 decide 뒤에 what is right for yourself는 목적어 자리고요. 자, 앞에 선행사 없고 what 다음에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 되겠습니다. 동사부터 시작하니까. 자, 그 다음 문장 The navy jacket 밑에 S, is 밑에 V, what he was wearing that day 밑에다가 SC. 자, 여기서 what he was wearing에 what 다음에 wearing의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고요. what 문장부터 끝까지는 주격 보어 자리입니다. 자, 그다음 관계 부사 가겠습니다. 접속사 플러스 부사 밑줄 긋고요. 특징 플러스 완전한 문장 적어주십시오. 관계부사의 선행사는요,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장소, 시간, 이유, 방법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관계부사 뒤에는요, 부사만 빠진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해석으로 찾는 게 아니라 문장 구조로 찾는 겁니다. 두 번째 장소에 the place 밑줄 그어봅시다. Where we spend all our summer 괄호해 주세요. Where 다음에는요, 우리가 우리의 여름 내도록 보냈다라는 뜻의 삼형식의 완전한 문장입니다. 시간에서 선행사 갑시다. The time 밑줄 긋습니다. When부터 끝까지 괄호해 주세요. 완전한 문장 되겠습니다. The earth rests. 지구는 쉬고 있습니다. 봄을 준비하면서 분사 구문까지 나온 완전한 문장, 일형식 문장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유 나타내는 거 the reason 밑줄 긋고요. Why she got angry 괄호 왜 그녀가 화났는지 이형식의 완전한 문장. 마지막에 방법은요. The way how x 밑줄 긋습니다. The way how는 무조건 같이 쓰지 않습니다. 둘 다 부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the way를 남기든 아니면 how를 남기든 둘 중에 하나 남깁니다. 자, 그 다음 관계사의 생략 내려갑니다. 관계대명사. 첫 번째, 관계대명사 자체만 생략 가능한 거 목적격 밑줄 긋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 같이 생략 가능합니다. 그러면 ing나 pp 뒤에 나오는 분사 형태가 남겠죠. 관계 부사도 한번 볼까요, 친구들? 선행사가 문맥상 분명한 경우에도 생략 가능해요. 관계 부사가요. 그다음 the way how 중에서 the way how, how는 생략 가능하죠. 그 다음 관계사의 계속적 용법 갑니다. 자, 22번 문장 갈게요. She has a daughter. 그녀는 딸이 한 명 있는데요. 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에서 첫 번째 컴마 who 세모합시다. 여러분, 컴마가 있다는 말은요, 이미 완성된 문장에 추가적 정보가 붙는다는 말이에요. 그게 계속적 용법입니다. 추가적 정보가 붙는다는 말은 그녀는 딸이 한 명 있다는 소리입니다. 딸이 한 명 있는데 그 딸은 시카고에 살고 있어. 그 뜻이에요. 알겠죠, 친구들? 자, 컴마가 있다는 말은 앞에 있는 문장에서 뒤에 추가적 정보가 붙는다는 소리고요. 자, CF 가볼까요?
She has a daughter who is living in Chicago 괄호에서 daughter를 꾸며줍시다. 그녀는요, 시카고에 살고 있는 딸이 있습니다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시카고에 살지 않는 딸도 있다는 소리예요. 다른 딸도 있다고요. 알겠죠, 친구들? 자, 계속적용법은 반드시 딸이 한 명 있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걔가 시카고에 산다는 소리고, 두 번째는 시카고에 사는 딸이 있는데 시카고에 살지 않는 딸이 있다는 소리예요. 한 명이 아니고 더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다음 관계 부사는요. 컴마 when, 컴마 where 적어봅시다. 계속적은 그 두 가지만 가능해요. When, where, why, how 중에서요. 컴마 when, 컴마 why만, 아, sorry, 컴마 when, 컴마 where만 가능. 명사절 할게요. 복합 관계사에서요. 자, 명사절을 이끄는 것과 양보의 부사절 이끄는 거 가는데요. 복합 관계 대명사랑 복합 관계 부사 구별해서 갑시다. 첫 번째, 복합 관계사가 뭐냐면요. 복합 관계 대명사에 ever가 붙거나 복합 관계, 아, sorry, 다시 할게요. 관계 대명사에 ever가 붙거나 관계 부사에 ever가 붙은 애들입니다. 알겠죠? 관계 대명사나 관계 부사에 ever가 붙은 애들이 복합 관계 부사예요. 복합 관계 대명사랑. 첫 번째, whoever finishes first 밑에 S, will get 밑에 V, the ticket 밑에 O. 자, 주어 자리 whoever 들어가고요. 복합 관계사 특징 선행사 없습니다. 그리고 복합 관계 대명사 같은 경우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그래서 뒤에 주어가 없는 거 보이죠? 처음으로 끝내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표를 갖게 될 것이다. 두 번째, you can choose에서 you 밑에 S, can choose 밑에 V, whichever you need 밑에다가 O 적습니다. 선행사 없죠? 그 다음에 need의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 그럼 복합 관계사랑 관계 대명사랑 차이는요. 관계 대명사는 어떤 사람이 특징 지어준 특정인을 나타내는 거고요. 특정 사물이나 특정인, 복합 관계사 같은 경우는 누군지 나타내지 않는 거 불특정인을 나타내요. 알겠죠? 불특정한 물건이나 불특정한 사람을 나타내요. 그래서 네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지 선택할 수 있어. 27번 문장 갑니다. 자, 양보의 부사절 이끄는 관계 부사랑 관계 대명사 보겠습니다. 아, 복합관계, 다시 할게요. 복합관계 부사랑 복합관계 대명사 들어갈게요. 첫 번째, wherever you go, wherever you go 괄호. Wherever 복합 관계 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그 다음에 whatever you do 괄호. Whatever라는 복합관계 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do의 목적어가 빠진. You go 같은 경우는 일형식의 완전한 문장으로 봐야 돼요. 해석이 아니라 단어의 형태로, 단어의 동사의 특징으로 구별하는 겁니다. 네가 어디에 가든 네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둘 다 일단 들어간 건 부사절이에요. 뒤에 문장은 I'll be right there. 난 바로 거기에 있을 것이야. 그 다음 문장 However humble it may be 괄호 해볼까요? However 복합관계 부사는요. However 형용사 부사 주어 동사 어순으로 쓰입니다. 아무리 조금 뭐 미천할지라도 초라할지라도 there's no place like home. 집 같은 장소는 없어. 됐죠? 이거 속담이죠? 갑니다.
60쪽 들어가겠습니다. 관계대명사의 종류와 역할입니다. 첫 번째, the old man 밑에 S, who 앞에 가로 열고 farm 괄호 닫습니다. was 밑에 V, a fortune teller 밑에 SC. 노인은요, 점술가였습니다. 어떤 노인이죠? 내 손바닥을 읽었던 노인 되겠죠. The old man은 3인칭 단수니까 read는 과거 V 적어주십시오. 자, 그렇다면 이 자리는 주격 관계대명사 필요하겠죠. Who 체크합니다. 두 번째 문장, The service is for library users. The library users 밑줄 긋습니다. 선행사겠죠. 그 다음 whose primary language is not English 괄호합시다. 자, 모국어가 영어가 아닌 도서관 이용자들을 위한 것이다 뜻이겠죠. Primary language 하면은 뭐 주 언어, 주요 언어, 다시 말해서 모국어 자기들이 쓰는 영어겠죠. Whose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 문장 Is there any book? Any book 밑줄 긋고요. 선행사 사물이죠. 그 다음에 선행사 있으니까 which you read in with great interest에서 which you read 괄호하고요. Read 밑에 목적어가 없는 거 표시하세요. 네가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읽었던 책이 있나요? 라고 묻는 거. 그 다음에 really 밑에 S 합니다. 저 끝에 has just moved 밑에 V to our street 괄호하세요. 자, 릴리가요. 이제 막 우리 거리로, 우리 동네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러면 릴리 뒤에 I was at school인데 여러분 완전한 문장이죠. 알겠죠? 내가 학교에서 같이 있었던 릴리겠죠. I was at school이니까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인 with whom을 그거 골라야 됩니다, 친구들. 뒤에 완전한 문장이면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불완전한 문장이면 관계대명사를 골라야 되겠죠. 자, 1번부터 답 넣어서 여러분 읽어주세요. 김수찬 1번 답 넣어서 읽어주세요.
What is the language that is heard in this song?
맞아요. That is heard in this song도 되고 which도 되겠죠. 선행사 사물이면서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니까 which나 that 가능 두 개 다 넣어주세요. 잘했습니다. 2번 예서린 읽어주세요.
We should find ways in which bullying can be prevented.
맞아요. In which bullying 하면 되겠죠. 여러분, 여기서 in which는요. 여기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고요. 꼭 기억해야 될 게 전치사 플러스 that은 절대 안 됩니다. 관계대명사요. 그래서 in that은 절대 안 돼요. 친구들 꼭 알아두세요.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 되는 거 알아두세요. 오케이, 3번 하겠습니다. 서윤이 해주세요.
They promise to support farmers who are using poor antibiotics.
Antibiotics 하면 항생제들 되겠죠. 잘했어요. Who도 되고요. That도 되겠죠. Farmers 선행사 사람이니까요. 주격 관계대명사 좋아요. 4번 송원이 해주세요. 송원이 되어라.
There was
Whose ears we cannot see 하면 되겠죠. Ears라는 명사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볼 수 없는 귀를 가진 동물들이 있습니다. 되겠죠. 오케이. 어법 포인트 2번 내려갑니다. 관계대명사 what 밑줄, 관계대명사 that 밑줄 반드시 구별해야 돼요. 가장 큰 특징은요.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 x 적으십시오. 그 다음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고요. 됐나요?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 있음. 사람이든 사물이든 두 개 다가오든 있죠. 그 다음에 뒤에는 둘 다 공통점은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런데 that 같은 경우는 선행사가 있으니까 형용사 역할을 하겠죠. 이해되겠죠? 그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 자, 그럼 1번부터 가볼게요. 수찬 1번에 답 넣어서 읽어주세요.
What seems clear is that the environmental policy will continue to change.
잘했습니다. What seems clear 밑에 S 합시다. 정말 잘했습니다. What 같은 경우는 주어 자리에 들어가면서 선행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보이는 것은 에서 이것은 what seems clear까지가 주어 자리입니다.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고요. 자, 환경 정책이 계속해서 변할 것이라는 것이다 뜻입니다. 오케이. Number 2 갑니다. V에서
The decision that we make today will affect the outcome of tomorrow.
잘했습니다. The decision 밑에 S 합시다. 선행사 있죠. 그러니까 that을 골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at we make today 괄호해 주세요. make의 목적어가 빠졌으니까 이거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예요. 우리가 오늘 하는 결정은요. will affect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The outcome 결과에, 내일의 결과에. 잘했어요? 그 다음 CF 문장 가볼까요? CF는 자, 서윤이 한번 다 얘기해 봅시다.
I understand that you are busy and are undergoing hard time.
오케이, 이거 한번 같이 한번 구조 분석해 봅시다. I 밑에 S 하고요. understand 밑줄 긋습니다. that부터 끝까지 O라고 적고 삼형식이라고 적어주세요. 이때 that은요, 적어봅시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입니다. 명사절 같은 경우는 관계대명사랑 또 다른 애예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 중요한 점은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that의 차이는요. 명사절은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관계대명사 that은요. 선행사가 있으면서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여기서는요. You are busy and undergoing hard times는 너는 바쁘고 이형식, 그리고 you are undergoing hard times 하면은 너는 힘든 시간들을 겪고 있다. 삼형식이고 뒤에 완전한 문장들입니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 아, 목적절을 이끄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입니다. 체크 1번 가겠습니다. 소원이.
Lena showed us that
아니지. What she had brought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레나 밑에 S, showed 밑에 V, us 밑에 IO, what부터 끝까지 DO입니다. us는 선행사가 아닙니다. 직접 목적어, 아, 미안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각각 명사 자리입니다. 알겠죠? what을 고르는 이유는요, 친구들. 선행사가 없으면서 뒤에 had brought, had bought 뒤에 나오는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에서 what을 고르는 거예요.
자, 2번 갑니다. 수찬 읽어주세요.
This is the painting that is reproduced in Paul's workshop and
Stationery. 잘했습니다, 친구들. 보시오. 앞에 the painting이라는 선행사가 있고요. 뒤에 is reproduced라는 불완전 동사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을 고르면 됩니다. 잘했어요. 3번 9위에서 읽어주세요.
I thought the actual situation was far from what I had.
맞아요. from 동그라미 합시다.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죠. 그러니까 명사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관계대명사 what을 고르는 거예요. what이 들어가면서 expected 뒤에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4번 가볼까요? 서윤이 해주세요.
It became obvious that he was the father of one.
오케이. 자, it은 가주어입니다, 친구들. became이 동사고 obvious는 명백한이라는 주격 보어에 들어간 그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that부터 끝까지 진주어 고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른쪽도 가겠습니다, 친구들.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의 생략합니다. 첫 번째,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밑줄, who, whom, which, that 생략. 그 다음에 선행사 의미가 분명한 경우 관계부사 where, when, why 생략 밑줄. 자, 첫 번째 1번 가겠습니다. People 밑줄 긋고 who, whom, that 집어넣어 봅니다. Who, whom, that 생략. 왜냐면요, 뒤에 you don't know에서 목적어가 빠졌습니다. 온라인 괄호해 주세요. 온라인은 부사 역할로 온라인에서라는 뜻의 부사 역할입니다. 자, 두 번째 the place 밑줄 긋고요. where 골라주세요. 나는 태어났고 자랐다. 완전한 문장들입니다. 2형식, 1형식에. 3번은요. The time 밑줄 긋고 when 골라주세요. You can enjoy the island 3형식의 완전한 문장입니다. 4번은요. She told me the way how인데 the way가 생략된 how. 그 다음에 뒤에는 she had escaped from the building 해서 이것도 완전한 문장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밑에 1번 가겠습니다. The reason과 why 밑줄 그어 주십시오. 생략 둘 다 가능하죠. 둘 중에 하나씩. 그 다음에 2번에는요. 생략할 수 있는 단어가 없습니다. The way 밑줄 긋고요. 절대 안 됩니다. X. 3번에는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밑줄 그어주세요. 생략할 수 있겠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요. 자, 그 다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 가겠습니다. 첫 번째, 관계대명사는 who랑 which만 가능해요. 다시 말해서 컴마 who, 컴마 which 밑줄. 그 다음에 컴마 when, 컴마 where 밑줄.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은 계속적 용법으로 안 돼요. 표시해야 되겠죠. 적읍시다. 컴마 that x. 하나 더 전치사 that x. 보자마자 바로 얘는 안 된다는 거 표시해야 되겠죠. 관계대명사 that은요. 표시하세요. 자, 그럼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1번 가겠습니다. 김수찬 읽어주세요.
Was found, 발견되었다.
She was found by a homeless man who was searching for a place to sleep.
오케이. 앞에 a homeless man 노숙자 되겠죠? 이거 사람이니까 컴마 who 넣으면 되겠습니다. 잘했어요. 컴마 that은 안 되기 때문입니다. 2번 9에서 읽어주세요.
John didn't accept her advice, which was the beginning of a tragedy.
맞아요. which는 her advice가 선행사고요. 컴마 which 넣으면 되겠죠. that은 컴마 that은 안 되니까요. 세 번째. 자, 세 번째 서윤이.
I went to the cinema last weekend, where I saw Jessie by
맞아요. 내가 제시를 우연히 만났다 해서 where I saw Jesse by accident 괄호합시다. 우연히라는 뜻의 숙어 되겠습니다. 자, 3번에 소원이 해주세요.
He went to the hospital and all of them were
맞아요. 여러분, both of whom 골라야 됩니다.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4번 같은 문제 진짜 중요해요. 원래는요, and both of them인데요. and와 them이 합쳐진 한 단어가 관계대명사 목적격 whom입니다. 여러분 알겠죠? And both of them인데 and와 them이 합쳐진 단어가 whom입니다. 체크 1번 가보겠습니다. 수찬 읽어주세요.
I'll visit my grandparents this summer, whom I haven't seen very often.
맞아요. seen 다음에 목적어 빠졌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고르면 되겠습니다. 잘했습니다. Number 2. 자, 예서.
Steve passed an exam which enabled him to enter the university.
맞아요. Which enabled 해야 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계속적 용법. 주격이면서 계속적. 컴마 that은 안 되기 때문에요. 오케이. 3번에서 서윤 해주세요.
We went to Paris, where we had lots of fun.
오케이. 뒤에 완전한 문장이니까 관계부사 where 고르면 되겠습니다. 3번에 소원이 해주세요.
She gave us several reasons, all of them.
아니지. all of which 해야 되겠죠. 왜냐면 and all of them이 합쳐진 한 단어가 which입니다. 정말 중요한데 이거 되게 잘 나와요. 좀 표시 좀 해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그 다음 장. 62쪽 갈게요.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 밑줄 긋습니다. 관계대명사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 동그라미. 네, 관계부사 뒤 밑줄 긋고 완전한 문장 동그라미. 첫 번째 문장 갈게요. The cities 밑에다가 S, 저 끝에 R 밑에 V, Paris and London 밑에 SC. 그럼 빈칸 앞에서부터 visited까지 가로 열고 닫아 봅시다. 그럼 visited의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러면 which that 넣어주세요. 두 번째 문장 This Friday is the day, the day 밑줄 긋습니다. 그 다음에 we plan to submit the report 괄호 해보세요. 삼형식의 완전한 문장이니까 the day를 선행사로 갖는 관계부사 when 체크해주세요. 그 다음 This Friday is the day, the day 하고 밑줄 긋습니다. I've been waiting for 괄호 해주세요. 그 다음에 for 뒤에 적어봅시다. 목적어 X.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니까요. 선행사 the day를 갖는 사물이라고 치고 which that 들어갈 수 있겠죠. 구별해야 되겠죠. 앞에 the day라는 선행사가 있을 때 뒤를 보고 완전하면은 관계부사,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를 골라야 됩니다.
자, 밑에 제값 1번 가겠습니다. The subject is 밑에 S. 자, 빈칸부터 in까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are 밑에 V. 그 다음에 Science and Language Art는 SC. 자, 수찬아. 그러면은 in 뒤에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죠. 답 뭐 넣을까요?
Which.
Which랑 that.
That.
잘했습니다. 2번 갈게요. 이번에는 the company 밑에 S. 빈칸부터 worked까지 가로 has gone bankrupt 밑에다가 V 적어줍시다. 자, 그럼 친구들 파산했다 뜻이고요. 그 회사는 파산했는데요. 그가 일했던 회사. 주어 동사 1형식의 완전한 문장입니다. 회사는 장소를 나타내니까 where 넣어주세요. 관계부사. He worked in the company 뒤에 갖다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부사만 빠진 완전한 문장이에요. 3번은요. Korea is the country. The country 밑줄 긋습니다. 그 다음에 빈칸 뒤에 I wanted to visit 괄호하고요. visit 뒤에 목적어 X 표시해주세요. Since the 2018 Winter Olympics는 괄호하면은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which나 that 들어가야 되겠죠. 자, 밑에 갑니다. 복합관계 대명사, 관계부사 뒤에 ever 밑줄 긋고 선행사 포함 밑줄, 다시 말해서 앞에 선행사 올 수 없다는 얘기죠. 1번 Whoever reads this article 밑에다가 S will be shocked 밑에 V by what it reveals 괄호해주세요. 자, whoever는 선행사 없고요. 뒤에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이 기사를 읽는 사람은 누구든지 충격을 받을 것이다. 그것이 밝혀낸 것에 의해서. 누구든지란 불특정인을 나타내겠죠. Who랑 whoever에서 구별 방법은 뒤에 형태는 똑같기 때문에 해석으로 가야 됩니다. 특정인인지 불특정인인지. 자, 두 번째, the main thing 밑에 S, is 밑에 V, to do whichever works best for you 밑에다가 SC. 자, 주요한 것은요. 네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무엇이든지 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것을 무엇이든지 하는 것. 세 번째, however hard you may try 괄호. 자, however 형용사, 부사, 주어 동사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해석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어요. 밑에 줄 no matter how랑 같이 밑줄 긋고 아무리 물결 하더라도 밑줄. 아무리 너가 노력하더라도 you won't change his mind. 너는 그의 마음을 바꿀 수가 없을 것이야. 됐죠, 친구들? 복합 관계 대명사 밑줄 긋고요. 플러스 불완전한 문장 적어주십시오. 들어가는 자리는요. 명사 자리, 부사 자리 두 군데 들어가요. 중요한 건 둘 다 선행사가 없고요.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복합관계 부사 밑줄 긋고요. 적어주십시오. 플러스 완전한 문장. 이 아이는 부사 자리에만 들어갑니다. 선행사 없는 건 당연하죠. 여러분, ever로 끝나는 건 반드시 선행사가 없다고 생각해 주세요. 1번 가겠습니다. Whenever 밑줄 긋고 위에 찾아서 적어봅시다. At any time when 밑줄, 아, at any time 적어주세요.
구조 분석부터 해야 되겠죠? You can ask for our help. 너는 나에게 우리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Whenever you need it 가리고 수식어 처리해야 됩니다. 부사절이니까. 당신이 그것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2번 갑니다. 자, whomever you marry 밑에 S, is 밑에 V, none of my business는 SC. 네가 누구랑 결혼하든지 아닌지 간에 그것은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여기서는 anyone who 넣어야 되겠죠. Anyone who. 주어 자리에 들어갔으니까 anyone who 골라주세요. 첫 번째 칸에. 3번에는 do whatever works best for your cooking and storage needs. 자, do anything that 적어봅시다. Anything that. Whatever는 명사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 Do 다음에 해라. Whatever works best. 자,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해라. 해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복합관계 대명사. 3번에는요. Whatever happens 가로하고요. 부사 자리 되겠죠. 나는 절대 놀라지 않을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아니든지 간에 no matter what 적어주세요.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나머지 63쪽부터 67쪽까지 반드시 풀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관계사 설명했습니다.